네. 화이팅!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 어. 아이고. 둘, 셋. 있어, 있어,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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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좋아. 나이스! 바로, 바로. 아! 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어, 살짝 플레이, 플레이. 에이! 둘, 셋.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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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애매해져. 나이스, 나이스. 아, 씨, 너무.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아까, 아까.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로, 바로.
어떻게든 처리하려고 했는데. 리시브 토스 에이키 에이키 돌돌이 서브. 리시브 흔들렸죠. 아, 뺑뺑이. 오, 반뛰어 에이키. 아이고. 나가. 리시브 토스.
안축 좋았죠? 잘 잡았어요, 이거. 연타! 토스가 다 익었죠? 오이, 아웃인데 받아줬죠? 이런 실수를. 토스! 어우, 안축 쫙 밀리네요. 페인트! 근데 다 읽혔죠? 몸이 먼저 돌아서 그래요. 페인트! 이게 페인트 정석이죠. 토스! 다음 뭐, 뭘 찰까요? 애매하게 차기. 어? 오, 살리나요? 그냥 넘겼어야 하는데. 리시브. 와우. 안축 에이키. 넘기나요? 아이고, 공이 넘어가네요. 날씨가 점점 더 또 뜨거워지는 느낌이에요. 바닥이 너무 뜨겁죠, 지금. 안축! 힘을 너무 많이 줬어요, 이거. 토스! 어, 공격수 쪽으로 안축. 페인트. 돌돌이. 안축차기. 묵직, 묵직했어요. 오, 오, 뺑뺑이. 어, 토스 좋아요. 아, 안축 에이키. 리시브. 토스. 뺑뺑이. 페인트. 안축. 어우, 묵직했어요. 어우.
어, 있었습니다. 아우, 뺑뺑이. 페인트. 페인트렛. 점수는 십 대 십. 리시브. 토스. 아, 손이 안 축이었는데 각은 잘 냈죠. 뺑뺑이. 아, 아쉬워요. 바로 페인트. 어, 익었죠. 아, 안축에 힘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도. 토스. 이, 이상한 넘어차기. 네. 아, 그렇습니다. 안전하게 보내주고요. 리시브, 토스, 다이렉. 아, 바이코. 안전 서브. 토스. 안축. 각이 깊었어요, 이번 건. 안축 눌러차기. 아, 센스있게 밟았는데 공이 뜨질 않아요. 안전 서브. 리시브. 토스. 아, 비안축. 토스. 에이키. 키. 오, 비거리 좀 나왔는데요, 이거. 경기는 십오 대 경기가 끝났습니다.